KCR 초대석 피부 노화 늦추는 법 Wendy Kim과 함께입니다.
안녕하세요, 청취자 여러분. 반갑습니다. 오늘 화장품에 들어있는 불편한 진실, 화학보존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우리나라는요, 2008년부터 화장품에 들어가는 전 성분 표기를 의무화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사실 일반인들에게는 너무 생소하고 어려운 화학물질 용어로 빼곡하게 이렇게 표기되어 있는 그런 것들이 정말 이해하기 쉽지도 않고 너무 어렵고 외국어이기 때문에요. 그런 게 현실인데요. 특히나 한국 화장품 사전에 등록된 성분만 해도 그 숫자가 약 2만여 종에 이른다고 합니다. 이 중에서 중복적 개념이나 또는 흔히 써이지 않는 성분을 제외하고도 그래도 5,800여 종의 성분이 화장품에 사용되고 있고요. 이 성분들 중에서 암을 유발하는 성분이 54종, 유전자 변형을 일으키는 성분이 57종이나 된다고 합니다. 뿐만 아니라 이 중에서 16가지 종류가 내분비계 교란을 일으키고 생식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독성물질이라고 분류된 것도 12종이나 된다고 합니다. 이 정도 수준이면 여러분, 저희가 매일매일 아름다워지려고 사용하는 화장품을 사용할 때 어느 정도의 경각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정말 싶습니다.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이렇게 위해성이 있을 수 있는 방부제를 60종으로 규정해서 그 함량을 감독 관리하고 있는데, 이런 많은 방부제 중에서 특히 학계에서 꾸준하게 위험성에 논란이 되고 있는 세 가지 방부제가 있습니다. 그게 바로 파라벤, 그리고 페녹시 에탄올, 디부틸 히드록시톨루엔이라고 하는데요. 이거는 이제 BHT 이렇게 표기를 하는데 이 세 가지가 위험성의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파라벤 계열 보존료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이 정말 저렴하기 때문에 많이 더 사용하고 있기도 하지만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뭐냐면 이게 호르몬 교란을 일으킵니다. 몸에 들어가서 마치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처럼 작용을 하기 때문에 여성의 경우에는 적게는 생리통 불순 이렇게 일으킬 수 있고요. 심한 경우에는 자궁 내막증, 유방암까지 유발될 수 있다고 보고가 돼 있고요. 남성의 경우에는 파라벤에 자주 노출될 경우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낮아지고 더 나아가서 정자의 움직임이 비정상으로 느려지면서 불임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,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.
파라벤의 독성 연구가 이제 활발해졌으니까 소비자들의 인식도 높아졌잖아요. 그래서 파라벤을 기피하는 경향을 보이니까 이제 화장품 회사들도 좀 발빠르게 움직여서 최근에는 파라벤을 빼고 대신 여기에 이제 페녹시 에탄올을 이제 사용하기 시작했어요. 하지만 이 페녹시 에탄올 역시 우리 몸에 악 영향을 주는 독성으로 자유롭지 못하는데요. 피부 점막을 자극해서 피부 과민 반응을 일으키기도 하고 또는 알러지를 유발할 수 있다고 알려졌고, 가장 놀라울 이런 사실은 뭐냐면 시중에 여러분들이 믿고 이제 구매를 하실 텐데 판매되고 있는 천연 화장품이라고 하는 제품에도 이 페녹시 에탄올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화장품을 구매할 때 몸의 건강을 위해서 반드시 성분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저희는 어떻게 이거를 현명하게 고르거나 선택할 수 있을까요? 우선은 무조건 의심하거나 화학물질에 대한 공포감을 갖는 것보다는 민감하게 작용할 수 있는 사람들, 특히 영유아나 어린이라든지 피부에 트러블이 심하거나 약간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이 있잖아요. 이런 분들은 이런 화학 보존료, 오늘 말씀드린 파라벤, 그 다음에 페녹시에탄올, BHT 이런 물질들의 노출이 좀 덜 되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해야 되겠는데요. 그렇다면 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어로 빼곡하게 써 있는 성분들 귀찮을 수도 있고 읽기 어려울 수도 있긴 하지만 오늘부터는 좀 파라벤 또는 페녹시에탄올 이런 거가 들어있지 않나, 내 몸에 좋으려고 아름다워지려고 매일 사용하는 화장품에 오히려 이런 독성이 있지는 않나 하고 살펴보실 수 있는 현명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